시황을 보면 주식을 해본 적이 없는데 당연히 관심이 없죠. 안녕하세요, 대구남자입니다. 내일은 일단 휴장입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한국 시장은 오늘 환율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았습니다. 이 형은 트럼프이고요. 나머지는 한국 정재계 인사들이 트럼프를 굉장히 만나고 싶어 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정용진 회장이었고요. 두 번째는 풍산, 그리고 세 번째는 누가 될지 오늘 주의 깊게 영상에서 살펴볼 만한 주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국은행이 환율을 방어하기 위해 굉장히 애를 쓰고 있지만 환율이 제대로 방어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 이유까지 이번 영상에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한국은 환율을 먼저 보셔야 되는데요. 우리가 모르는 위기가 혹시 있나요? 원달러 환율을 보면 천사백오십 원은 굉장히 우스운 위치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꾸준한 수급이 들어오지 않은 이유는 한국의 악재는 아닙니다. 하지만 그 범위는 환율이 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나 외국인이 지속적으로 한국을 사지 않는 이유는, 사팔사팔하는 이유는 환율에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수급의 특징을 보면 사지도 팔지도 않았습니다. 지켰을 뿐입니다. 코스피는 약보합, 코스닥은 강보합, 코스피 이백도 강보합으로 끝났습니다. 그러면 개인과 외국인이 팔았고 기관이 매수를 한 거는 규모를 먼저 보면 굉장히 미비하다. 거의 샀는 거와 팔았는 거가 거의 비슷한 수준이다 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평소에 수급을 보셨다면 말이죠. 코스닥도 개인과 외국인이 팔긴 했지만 이거를 팔았다고 할 수 있나 라는 정도의 매수세가 있었습니다. 기관이 플러스를 했는데 오늘의 특징을 보면 프로그램이 굉장히 많이 팔았던 하루라고 볼 수가 있고요. 많이 팔지는 않았는데 외국인과 기관이 팔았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사지 않았을 뿐입니다. 기관은 받치기만 했습니다. 바이오로 말이죠. 대표적으로 알테오젠이 굉장히 급상승하면서 코스닥 시장을 견인해 준 게 특징이었습니다. 기관은 코스닥을 담고 있습니다. 특히나 수급의 상황을 보면 윈도우 드레싱이라고 해서 수급이 부재한 시기였습니다. 과거 데이터도 말이죠. 윈도우 드레싱은 주식시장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전략, 즉 수익률을 확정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매수보다는 매도가 더 많은 시기였습니다. 산타는 미국에서만 존재를 했고요. 산타랠리는 한국에는 없었습니다. 받쳐주는 수급이 있는 미국과 받쳐주는 수급이 없는 한국의 시장이 정말 나뉘었던 것 같습니다. 기관은 바이오와 원전을 샀고요. 외국인과 기관이 같이 샀던 거는 변압기와 조선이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바이오도 포함된다고 볼 수 있겠고요. 시황을 보면 주식을 해본 적이 없는데 당연히 관심이 없죠. 시장에서는 또 탄핵 이야기가 나옵니다.
한국 정치에 대한 불확실성으로 코스피는 정신을 못 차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수페타시스의 유상증자 관련해서도 제동이 걸렸지만 삼 차를 또 진행할 확률이 높습니다. 대만은 이십팔 퍼센트가 올랐지만 코스닥은 마이너스 이십일 퍼센트 거의 잡주처럼 지수가 움직였습니다. 한국은 부동산 피에프 방어에 집중을 하고 있고요. 부동산 피에프는 연체율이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과 중국이 똑같은 상황인데요. 미국은 금융시장의 비율이 점점 올라가고 있는 반면에 한국과 중국은 부동산 비율, 부실 채권이 점점 증가하고 있다는 게 공통적인 특징입니다. 부동산 자본 비중이 높은 나라이기 때문에 과연 한국 증시에 대한 관심이 정치권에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국 시장에 대한 큰 기대감은 하지 않는 게 좋지 않을까 합니다. 추가적인 시황을 보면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일에 그가 돌아옵니다. 트럼프 이 기 정부가 시작을 하고요. 아이알에이와 에이엠피씨의 폐지가 아닌 축소의 가능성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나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미국 우선주의의 본격적인 시작을 알릴 것이고요. 트럼프 정부의 관세 부과가 본격적으로 시작될 것입니다. 그러면 한국 지역에 대한 관세는 아마 우리에게 유리한 것보다는 트럼프의 방향성대로 흘러갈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미국은 인플레이션이 심화될 것으로 파월의 입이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하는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지금 트럼프가 파월을 해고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도 나오는데 그런 부분들을 모두 봐서 미국도 한국과 비슷하게 아사리판이 될 가능성도 우리는 염두에 두면서 보셔야 됩니다. 한국의 지수를 살펴볼 건데요. 코스피와 코스닥을 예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코스피는 오늘 이천사백사십짜리를 간당간당하게 마무리를 했고요. 코스닥은 올라가야 될 자리에서 쳐맞고 내려왔습니다. 그러면 한국 시장이 더 이상 오르지 못하냐라는 부분을 봤을 때 저는 이제는 조금 긍정적으로 봐도 되지 않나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올해만 끝나면 뭔가 해결이 될 것이다가 아니라 탄핵이라는 정치적인 불확실성을 시작으로 여러 가지 해결돼야 될 것은 많습니다만은 우리가 한국 시장이 지금 지수의 상황에서 지금 반도체, 바이오, 조선과 같은 수출의 데이터 상황에서 과연 한국 증시의 코스피, 코스닥이 이렇게까지 내려올 수 있을까? 더 내려올 자리가 있을까에 대해서 생각을 해본다면 물론 내려올 수도 있겠지만 저는 올라갈 확률이 이제부터는 조금 더 많다는 것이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은 특히나 수출입 데이터에 대한 통계 수치를 우리는 꼭 살펴봐야 지수의 방향성을 조금이나마 예측을 할 수 있는 근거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우리는 남은 이번 주 일정을 볼 건데요.
이십육 일에는 오징어 게임 투가 공개를 합니다. 오늘 이 기업들에 대해서 시세가 나왔습니다. 아티스트 스튜디오는 대주주 매도가 나왔기 때문에 이와 관련돼서는 보지 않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농심이라는 기업이 백산수 생수의 출고가를 십 퍼센트 인상하기 때문에 이 부분도 배당과 관련된 부분으로 움직일 수도 있고요. 그리고 배당금 수령을 위한 마지막 주식을 매수할 수 있는 날이기 때문에 이날까지는 긍정적인 시장을 보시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이십칠 일부터는 매도에 대한 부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까지 참고를 하시면 좋겠고요. 정치와 관련된 일정이 있는데 제발 움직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십칠 일 금요일 일정은 모바일 주민등록증이 시행이 됩니다. 그래서 수급이 부재한 상황이기 때문에 정말 가벼운 이슈와 기업들 위주로 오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모바일 주민등록증 시행 관련 대표적인 라온시큐어를 시작으로 한국정보인증, 드림시큐리티 정도까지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야놀자 관련 이슈가 있어서 관련주를 체크해 보시고요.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심판 변론 준비 기일도 있기 때문에 정치 관련주는 지금 또 수급이 부재한 상황이기 때문에 오를 수는 있겠습니다만 참고만 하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기업을 하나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에 제가 주의 깊게 보는 씨이에스 이공이오 관련 기업은 아니고요. 에이아이와 바이오의 대표적인 기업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종목은 셀트리온이고요. 주봉상 봤을 때 박스권에 지속적으로 갇혀있는 상황인데 하단이 아닌 상단에 걸쳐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물론 장기적으로 보면 이렇게 하락해서 여기에서 박스를 그리고 있지만 우리가 씨이에스 이공이오 다음에는 제이피모간 헬스케어 관련 일정이 있기 때문에 에이아이와 의료와 바이오를 모두 충족을 하는 그런 기업인 셀트리온을 꼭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일봉과 주봉이 긍정적인 부분과 정배열의 상황을 그리고 있기 때문에 셀트리온이 최근 그렇게 많이 상승을 하지 못했습니다만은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충분히 기대해 볼 만한 바이오 기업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크리스마스 잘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